자, 오랜만에 식사 이벤트가 왔네요. Lucky, super lucky, ultra super lucky가 있는데 첫 스타트를 슈퍼 럭키 식사를 했습니다. 뚱보가 옆에서 뭔가 하고 기우뚱거리더니 갑자기 이렇게 난리가 났네요.
캐릭터 계속 치료해줘야
뚱보와 똥개가 같이 있으면 ultra super lucky 맛있는 식사가 오고, 제가 요거 이벤트를 하면서 굉장히 ultra super lucky, super lucky 한 번도 안 걸려 그냥 럭키만 오질나게 걸렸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재미없는 똥게임이었는데 스타트가 좋네요.
사고다리 지역입니다.
자, 어쨌거나 뭐 은하 패트롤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있네요. 다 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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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레스가 이제 올 겁니다. 그러니까 흐리사를 준비를 하세요. 흐리사를 준비를 하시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등등 이벤트가 있죠. 두근두근 식사 있습니다. <laughs> 럭키 이게 정말 환장하는 거예요. Ultra super lucky 이게 진짜 맛있는 식사인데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리고
사고다리 지역입니다.
<laughs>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한번 프리자를 한번 가보도록 해볼까요? 공포의 군림 똥 캐릭터가 극한으로 갓 캐릭터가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점세 능력을 이제 100%로 다 찍어줬습니다. 필수 편성 캐릭터로 다 조절해서 갖고 좋아요. 기왕이면 이 LR 손고쿠와 친구가 리더인 친구들을 만나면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을 텐데 그냥 가겠습니다. 매달 하나씩 식사하고 본게임에 들어갑니다. 아마 아이템을 못 먹죠, 역시. 아이템 못 먹고. 자, 어택 계속 올라가는 친구들 위주로 저 친구를 괴롭혀줘야 되는데 타오스도 처음에 나왔네요. 자, 타오스로 타오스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타오스 얼마나 강할지. 가자! 아마레! 이게 시원한 딜. 시원한 딜. 영공 좋아요. 빡! 좋아, 시원해, 딜이. 가자. 얘는 시원하진 않네요.
캐릭터 계속 치료해줘야
해킹도 쓰레기고. 한번 볼까? 얘는 어택 올라가는 거였고, 이 친구 어택 딥 대폭 상승이네. 자, 그러면 에누리 없이 이렇게 가야겠죠?
좋습니다. 예, 좋아요. 배치 좋았다. 자, 피콜로와 합체. 빠. 자, 겐키다마. 우와! 와우. 좋아요. 뭐 조건만 맞추면은 이렇게 재밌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와, 난이도 어렵지 않네요. 좋아요. 자, 여기서 쓰라기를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라기는 손고한이 아주 쓰레기입니다. 배치 잘하세요. 안 맞게. 손고한하고 그 다음에 계왕권 50도 아마 활약을 못할 겁니다. 필살기 자체가 그냥 어택만 오르는 친구라서 그냥 그럴 것 같아요. 물음표도 과연 몇 개를 줄까? 예, 좋죠. 야, 배치에 황제들만 나왔어. 좋고요. 폴로가 디펜스 30업이네. 곤란해. 그러면 아주 곤란하지. 디펜스가 30밖에 안 오르면 아주 곤란해. 그냥 상승으로 가겠습니다. 겐키다마. 좋아요. 필살기 아주 좋은데 달렸어. 좋습니다. 15만. 와, 대폭 상승인데도 15만이 딴 거 보면 그냥 다른 캐릭터 맞으면 거의 그냥 숨도 못 쉬겠는데. 자, 전화 왔습니다. 자, 일단 아빠크리를 무사히 마치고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여러 번 루즈해지는데. 오케이. 손고한으로 마무리. 좋아요. 이번 흐리자 난이도 정말 좋습니다. 어렵지 않고 친구들 배치만 잘해주면 됩니다. 필살기가 관건이네. 이 흐리자의 필살기를 무시하지 마세요. 굉장히 아픕니다. 그냥 작살 나는 거예요. 근데 잘못 맞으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거 본 캐릭터 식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친구 굉장히 좋아질 거라 예상을 하고요.
이거 초창기 캐릭터라서 제가 이거 갖고 있죠. 프리저를 하나 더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두 개죠. 지금 6대인데 얼마나 좋아질지 기대를 해보세요. 하하하. 하하하. 다음에 또 봐요.